이마트에 이은 대형마트 업계 2위 홈플러스가 위태위태한 모습이야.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거든. 기업 회생 절차는 법정 관리를 새롭게 부르는 단어야. 법원이 봤을 때 기업의 빚이 너무 많아서 영업을 지속하기는 힘든데 이 기업이 하는 사업은 계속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될 때 기업 회생 절차를 밟게 돼. 기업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빚을 깎아주는 거지. 회생 절차가 시작되면 홈플러스는 빚을 좀 더 늦게 갚아도 되니까 부담이 줄어들어. 또 마트는 현금 창출력이 좋아서 빠른 기간 내에 안정을 찾을 수 있거든. 하지만 납품업체들처럼 홈플러스와 직접 얽혀있는 곳들은 돈을 제대로 받지 못할까봐 걱정이 커. 홈플러스가 회생 절차를 밟는다고 발표하자마자 CJ, 오뚜기, 농심 등 주요 협력사들이 납품을 잠시 미룬다고 했었거든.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된 건 신용등급이 하락해서야. 지난 28일에 신용평가 등급 기관들이 홈플러스의 신용등급을 A3에서 A3-로 내렸어. 한 단계 차이가 뭐가 그렇게 크냐고 말하겠지만 A3-보다 더 밑에 등급인 B에서 C 등급이 없어서 사실상 최하위 단계야. 은행 같은 대형 금융기관은 A3까지만 떨어져도 투자를 안 한다고 하니까 A3-까지 떨어지면 유의미한 투자를 받기가 더 힘들겠지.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회생 절차를 신청한 거야. 그런데 홈플러스가 회생 절차를 밟는다는 소식에 의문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어. 보통은 부도가 나고 회생 절차를 밟는 게 일반적인데 홈플러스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. 사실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를 선택한 이유는 홈플러스의 모회사인 MBK 파트너스와도 관련이 있어.